안녕하십니까. 대치동 스카이 입시교육 인문, 인문논술연구소장 장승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성신여자대학교 모의 기출문제 이 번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구월 이십구일 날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구일 날 시험을 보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이 촉박합니다. 어, 논술 구십 퍼센트고 수능 최저가 있긴 합니다만, 어, 수능 최저를 여러분들 맞추기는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어, 구월 이십구일 날 시험을 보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저희가 추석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이 추석 특강을 잘 이용을 하시게 된다면, 어, 성신여대 논술 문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에도, 작년에도 같이 했던 수-, 성신여대에 응시했던 학생들 구십 퍼센트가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의 노하우가 있는 만큼 여러분들한테 자신 있게 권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논술팀을 보시면 이렇게 박경애 인문교육 팀장님이 계시고요. 제가 있고 또 이렇게 노한기, 어, 교육원장님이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전문화된 팀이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나오든 어떤, 어, 사례가 나오든 어떤 지문이 나오든 명확하고 논리적으로 분석해서 글을 쓸 수 있도록 여러분들한테 피드백을 제시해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반 정원이 한 명 내지 다섯 명으로 이루어졌으며 그 가장 주-, 논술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피드백인데 저희는, 어, 강사분들이 직접 피드백을 해주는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추석 특강이 지금 구월 십사일부터, 어, 구월 십사일, 십오일, 십육일, 십팔일 이런 식으로, 어, 총 사, 사일간 두 시 타임이 있고 여섯 시 타임이 있습니다. 저희는, 음, 대치 본원이 있고요. 또 여기 서초 방배 분원도 있습니다. 이렇게 펼쳐져 있으니까 많은, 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성신여대 같은 경우에 지금 법학부에서 여덟 명이라든지 또 앞으로 굉장히 비전이 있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서 네 명 정도, 또 경영학과 여섯 명 정도 이렇게 뽑기 때문에, 어, <clears throat> 논술 우수자 전형이 굉장히 큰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 기출문제 이 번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융위기를 몰고 온 다의 금융위기를 몰고 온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와 일본 버블 경제가 나아가 설명하고 있는 한국의 주택 문제에 어떠한 교훈을 주고 있는지 논술하시오. 논술하라고 했습니다. 논술. 논술의 뜻이 뭐냐면 논하고 서술하시오. 어떤 부분에 대해서 논하고 서술을 하는 것입니다. 논하고 서술을 하는데 구백 플러스 마이너스 천 자입니다. 즉 이럴 때는 구백오십 자 정도에서 끊어주시면 굉장히 깔끔한, 어, 글자 수가 되겠죠. 자꾸 이런 부분들이 나오게 된다는 얘기는 요렇게 뭐 요, 요렇게 하게 된다는 얘기는 이 학교에서는 글자 수를 굉장히 중요시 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꼭 맞춰주셔야 합니다. <clears throat> 맞추는 훈련도 온라인과 오프라인 선상에서 저희 같이 할 것이기 때문에, 어, 계속해서 글을 써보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자, 나글은, 음, 전 시간에 봤고요. 그래서 나글에서는 그 한국 주택 시장이 점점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다글에서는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에 대해 논할 때 함께 볼 수 있는 사례로는 일본의 economic bubble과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사태이다. 자, 이 두 가지를 지금 예를 들고 있습니다. 일본의 economic bubble, 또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에 대해서 지금 비교를 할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일본 정부는 플라자 채택 이후 엔화 강세로 인한 일본 기업들이 입을 무역수지의 타격을 고려하여 대폭적인 금융 완화 정책을 펼치기 시작했다. 경제 침체를 대비하기 위해 내수 확대를 위한 금리 자유화 등 금리 인하를 추진하였으며 천구백팔십구 년 초까지 초저금리 시대를 맞게 된다. 이 시기 저금리 기조와 맞물려서 부동산에 대한 가격 상승을 기대하게 했고 토지 가격이 급상승하며 자산 가격이 폭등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 이처럼 집값이 천정부지로 뛰는 현상에 대응하기 위해 일본 정부는 기존 주택정책 틀에 맞춘 공급량을 유지하는 주택공급 기조를 견지했으며 주택 가격 등 부동산 가격의 가격 상승에 대한 조치로 조세와 부동산 관련 융자의 총량 규제와 같은 금융 규제 강화를 선택하여 버블을 안정화시키려 노력했다. 하지만 economic bubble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고 자산 디플레이션이 발생한 이후 오히려 십 년 장기 불황이라, 장기 불황이라는 결과를 낳게 되었다.
이천 년대 초반 미국에서도 얼어붙은 경제를 살리기 위해 저금리와 주택 소유 장려 정책을 펼치기 시작했다. 저금리로 인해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게 되었고 이는 곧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이어졌다. 이처럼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자 서브프라임 모기지 대출이 급증하기 시작했으며 서브프라임 모기지란 주택담보대출 상품의 일종으로 저신용, 저소득 고객층을 대상으로 하는 대출을 의미한다. 신용도가 낮은 고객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높은 위험도로 인해 금리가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높으며 초기 일, 이 년 정도는 미끼금리 형식으로 낮은 고정금리를 적용하다 나머지 기간에는 높은 변동금리를, 변동금리로 전환하는 형태를 취한다. 서브프라임 신용 고객들은 자산이 부족해도 무리하게 대출을 받아 사는 것이 오히려 치솟는 부동산 가격을 생각하였을 때 이득이었던 것이다. 이는 곧 부동산 투기로 이어지게 되었다. 이러한 현상이 나타나자 미국 정부는 무섭게 치솟는 부동산 가격을 안정시키기 위해 고정금리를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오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리게 되었다. 약 오 퍼센트가 올랐죠. 서브프라임 등의 대출자들은 높은 금리로 인해 대출금 상환을 하지 못하고 주택을 압류당하는 사례가 증가하게 되었다. 아래의 표는 미국 주택담보대출 시장의 대출 종류별 잔액 추이의 비율 분포이다. 차압된 집이 매물이 쏟아지자 부동산의 가격이 폭락하기 시작했고 이에 대한 연쇄적인 작용으로 관련 기업, 은행 및 금융기관의 부실화를 초래했다. 특히 부실 자산의 증가는 경제 대공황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clears throat> 자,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이란 것은 저신용, 저소득자한테 주택을 가질 수 있도록 어, 대출을 해주는 것인데, 이것이 이제 프라임 모기지 대출이 이천이 년에 칠십오 점 사 퍼센트, 이천삼 년에 칠십팔 점 칠 퍼센트, 이천사 년 칠십사 점 오 퍼센트, 이천오 년에 칠십사 퍼센트, 어, 이천육 년에 칠십육 퍼센트. 해마다, 어, 통계적으로 본다면 좀 증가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서브프라임 모기지 대출, 어, 점점 점점 증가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볼 수 있는데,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와 일본 버블 경제가 설명하고 있는 한국의 주택 문제. <clears throat> 제시문 나는, 이제 제시문 해서, 제시문 나는 투자와, 이 투자와 투기 차이를 설명했습니다. 설명했고, 주택을 여러 채 소유하는 투기 형태를 이렇게 다주택자에 대해서 투기 형태다라고 비판을 했습니다. 투자가 아니라 투기다라고.
어, 자, 그런데 이제 제시문 다에서는 일본과 미국 사례를 보여줬는데요. 일본의, 일본의 economic bubble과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론 사태에 대해서 어, 비교해서 설명을 해줬는데, 이렇게 경제 성장을 위해 초저금리 시대를 맞게 한 이후 부동산 수요가 증가하게 됐고, 이는 결국 자산 가격의 인플레이션으로 이어지게 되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clears throat> 무리한 부동산 투기는 결국 이후 디플레이션 현상이 발생하며 개인의 파산뿐만 아니라 관련 기업 및 금융기관의 부실화로 이루어질 수 있다를 경고한다. 이처럼 해외 사례를 통해 국내 부동산 시장 투기 현상이 해결점을 고민해야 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 문제 어, 제시문 해설 방향이고요. 마치 이것이 한국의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을 부동산 시장에 침체되어 있는 부분을 설명하는 듯이 모델을 어, 제시를 해줬죠. 자, 문제 이 번의 이제 문항 해설을 보시면 이 번 문항에서는 나의 내용이 사례인 다의 경험을 비판적으로 검토한 후에 미국과 일본 부동산 투기로 인한 결과가 어떠한 영향력을 미쳤는지 설, 어, 이해하고 설득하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 어, 여기서 좀 더 나아가게 된다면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 론 사태 때문에 미국 은행에서 금리를 높이게 되고 미 은행에서 한국에서 미 은행으로부터 대출을 받은 한국 쪽의 은행들이 또다시 금리를 높이면서 한국에서도 부동산 침체 현상까지도 설명을 해주시게 된다면 굉장히 명확한 대답이 되겠죠. 본 문제에 나의 지문이 설명하는 주택 투기 형태에서 주택을 통해 소득을 창출하는 생각이 사회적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에 대해 다지문을 통해 경고할 수 있어야 한다. 자, 아마도 요거 부분을 가장 중요한 포인트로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주택 투기 형태에서 주택을 소유한 주택을 통해 소득을 창출하려는 생각. 이것이 사회적이나 국제적으로 어떤 파장을 일으킬 수도 있는지 다의 지문을 통해 경고할 수 있다. 그리고 다 사례가 보여준 경제 환란의 경험이 어떤 교훈을 주고 있는지를 지적하고 나의 지문이 설명하고 있는 상황을 설득력 있게 비판해야 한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모범 답안, 예시 답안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는 금융기관들과 부자들의 구매 욕구가, 구매 욕구가, 욕구가 본격화되면서 부채담보 증권 시장이 확대되면서 주택담보대출의 확대, 잇따른 미국 부동산 버블로부터 시작된 최악의 금융위기, 이런 부분들은 앞전에서 문장, 어, 지문 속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내셔야 됩니다. 일본의 economic bubble은 팔십육 년부터 구십일 년 사이에 있었던 일본의 거품경제 시기를 뜻한다. 일본의 자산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면서 부동산과 주식시장의 과잉 투자, 무분별한 통화 공급, 신용 팽창 이런 상황이 이루어졌다. 저금리와 대규모 경제정책으로 경상흑자가 이루어지면서 집을 구매했다 몇 년 뒤에 판매하면 그 차익을 얻을 수 있고 대출 이자를 한참 상회하기 때문에 시중에 풀린 돈이 주택 투기에 몰렸다. 은행들은 마구잡이로 주택담보대출을 내줘서 이 현상을 부채질했다. 은행 입장에서는 손해볼 게 없는 장사니까요. 더 나아가 대출 채권을 증권 형태로 다른 금융기관이나 투자자에게 판매했다. 결과적으로 버블이 붕괴됐을 때 대출자와 대출업체만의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관련된 모든 기업, 투자, 금융기관, 연쇄적인 위기로 확산됐다. 경기가 활성화되어 금융기관과 부자들이 부동산 투기가 주택가격을 폭증하게 한 일본, 미국과 일본의 사례와는 조금 차이가 있으나 이들 사례가 주는 교훈은 실수요가 아닌, 여기 실수요가 아닌 주택에 대한 투기는 이후 경제가 저조해졌을 때 가장 큰 영향을 받게 되고 이것이 연쇄 도산이 되고 있다. 이것이 바로 한국 주택 문제와 굉장히 닮아 있다. 이는 주택 공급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다주택자들의 투기에 의한 주택가격이 상승하고 실제 주택시장에서 구매력 있는 상품이 부족하다는 것이다. <clears throat> 부동산 가격, 특히 주택가격이 단기에 크게 변동되는 것은 수요에 의한 것이지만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투자 수요이다. 이렇게 투자, 투기 수요가 아니라 투자 수요이다. 미국과 일본 등 경제위기 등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주택에 대한 투기는 자기나 타인 누구에게도 기여하는 바가 없다. 주택 등에 대한 부동산 투기는 경제 침체 시 금융과 건설 시장 관련된 모든 것에 큰 위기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다. 자, 이렇게 지금 예시 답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예시 답안일 뿐이고, 어, 지금 일본의 버블 경제, 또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이 둘의 모습이 바로 지금 현재 한국 부동산 시장과 매우 흡사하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주시고, 여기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정부가 어떤 식으로 역할을 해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도 어, 써주게 된다면은 굉장히 깔끔한 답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모범 답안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주장을 명확하게 논증을 통해서 이러한 사건들이 일본과 미국의 서브프라임 모기지론을 보면서 한국 부동산 경제도 그와 같은 전철을 밟지 말아야 된다라는 부분을 정부가 얼마만큼 나서서 또 정부가 얼마만큼 시장 경제를 방해하지 않는 선상에서 그 문제를 해결을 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같이 써주게 된다면 훨씬 더 좋은 답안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 듭니다. 자, 이렇게 이제 어, 성신여대 이천이십오 학년도 어, 기출 모의고사를 이 번까지 풀어봤습니다. 어, 구월 이십구일 날이기 때문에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래서 추석 특강 제 사 회 단기 특강이 구월 십사일 날부터 개강이기 때문에 두 시와 여섯 시 타임이 있고, 또 저희는 대치 분원과 서, 어, 대치 본원과 서초 방배 분원이 있기 때문에 두 곳에서 가까운 지역에서 편안한 지역에서 같이 수업을 온라인과 오프라인 선상으로 같이 하는 방향으로 어, 많은 문의를 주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